지난 경기에 전자랜드가 최다 관중을 돌파했습니다. 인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일단 뭐 팬들이 저희를 좀 응원해 주시는 마음이 좀 컸고 또한 또 선수들도 그 팬들에 보답하기 위해서 뭐 아직까지는 좀 완벽한 건지는 않지만 그 완벽을 위해서 그 과정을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좀 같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이런 힘들 때문인지 올 시즌 또 최다 연승 4연승을 기록 중인데요. 이 4쿼터에 살짝씩 흔들리는 모습 어떻게 좀 잡아가야 할까요?
일단 뭐 4연승을 했지만 경기 내용 면에서는 계속 저희가 지금 다시 공부하고 또 배우고 그럴 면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경기 내용 면에서는 뭐 조금 승리는 했지만 경기 내용 면에서는 저희가 좀 배울 점이 좀 많았고 뭐 4쿼터에 흔들리는 점도 마찬가지로 어떤 기본적인 면에서부터 흔들렸기 때문에 어떤 승부처에서 좀 더 우리가 약속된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도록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만나는 오리온스와의 3라운드 경기에서 정말 박빙으로 맞섰던 두 팀인데요. 오늘은 어디에 승부수를 띄울 생각이십니까?
일단 뭐 오리온스는 그 멤버가 이제 트레이드 이후에 저희가 첫 경기이기 때문에 어떤 오리온스 칼라는 이제 상대 팀으로만 붙은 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나왔고, 하지만 어떤 기본적인 디펜스나 그 트랜지션 이런 것 쪽에 이제 중점을 두면서 순간순간 상대에 따라서 이제 전술을 좀 펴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5연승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지난 경기에 100득점을 거둔 오리온스인데요. 공격력이 좀 살아났다고 봐도 좋을까요?
글쎄요, 뭐 살아난 것도 있지만은 그날따라 또 저희 선수들의 슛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뭐 행운이 좀 따르는 경기였습니다.
자, 오늘부터 트레이드된 김도수 선수가 경기를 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 계획이신가요?
뭐 김동수 선수 백업이나 또는 또 미스매치를 이용한 2번 이렇게 좀 활용할 계획입니다.
그럼 오늘도 좀 활용도를 볼 수 있는 건가요?
네, 뭐 오늘 경기부터 아마 경기 중간부터는 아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자, 오늘 전자랜드와 상대하게 되는데요. 상승세에 있는 두 팀의 맞대결입니다. 오늘 어떤 것이 승패를 가를 것이라 보십니까?
역시 그 뭐 제공권인데요. 특히 거기서 나오는 그 트랜지션이 상당히 좋은 그 전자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속도를 조금 저희가 좀 줄여만 나간다면은 충분히 뭐 승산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오늘 멋진 승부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양 오리온스의 추일승 감독 만나봤습니다.